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Google의 NotebookLM 써보셨나요? 이게 그 사용자가 직접 고른 자료만을 가지고 똑똑하게 요약해주고 또 답변을 또 해주는 그런 개인 맞춤형 AI 도우미잖아요. 네, 근데 이 NotebookLM을 훨씬 더 매끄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Chrome 확장 프로그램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XDI 기사에 소개된 내용인데 오늘 이걸 함께 좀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아시다시피 자료를 직접 추가해야 하는 방식이 때로는 좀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도구들이 어떻게 그 과정을 좀 개선하고 여러분의 정보 탐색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된 건 WebSync라는 확장 프로그램입니다. 보통 PDF나 텍스트 파일 많이 쓰는데 웹사이트 내용도 NotebookLM 자료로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걸 뭐 하나하나 추가하려면 좀 귀찮죠. WebSync는 웹페이지나 아니면 웹사이트 전체 내용을 클릭 딱 두 번만으로 NotebookLM 노트에 바로 가져올 수 있게 해준대요. 심지어 그 Perplexity 같은 AI 검색 결과나 Gemini의 심층 연구 보고서 내용까지 쉽게 추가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자료 수집 단계가 정말 간편해지겠어요. 그렇죠? YouTube 영상이나 레딧 글까지도 가져올 수 있다니까 이거 활용도가 꽤 높아 보이는데요.
그렇죠. 이게 단순히 그냥 클릭 몇 번 줄이는 그런 편의성 이상인 것 같아요. 이건 뭐랄까, 정보 수집 방식 자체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. 웹서핑하다가 어? 이거 중요한데? 하는 정보를 발견하면 즉시 NotebookLM으로 보내서 분석하고 또 그 결과를 바탕으로 다시 검색을 이어가고 뭐 이런 식의 끊김없는 연구 흐름 같은 걸 가능하게 하는 거죠. 정보가 너무 많아서 길 잃기 쉬운데 정말 필요한 정보만 빠르게 이렇게 낚아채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네, 주목할 만합니다. 근데 또 너무 쉽게 정보를 막 모으다 보면 오히려 정보의 질을 따지기도 전에 양에 좀 압도당할 위험도 있지 않을까요?
아, 네, 정말 좋은 지적이시네요. 무분별한 정보 수집의 함정이라. 확실히 고려해 볼 만한 점입니다. 그런가 하면 WebSync는 또 다른 단점도 있는데 여러 유튜브 채널의 개별 영상을 하나씩 모아서 추가하는 데는 좀 불편함이 있다고 해요. 바로 이럴 때 두 번째 확장 프로그램 NotebookLM YouTube Link Source Automator가 등장합니다. 이건 여러 유튜브 영상 링크를 뭐랄까 임시로 모아두었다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NotebookLM에 한꺼번에 자료로 등록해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유기화학 시험 준비하면서 여러 교수님 강의 영상을 모아본다거나 할 때 유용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이건 정말 특정 학습 스타일에 아주 잘 맞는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특히 영상 자료를 중심으로 정보를 얻고 또 비교 분석하는 분들께는 시간을 정말 크게 절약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이런 편리함이 오히려 그 깊이 있는 텍스트 기반 자료 탐색을 좀 소홀하게 만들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겠죠. 자칫하면 영상 자료의 요약본에만 너무 의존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.
결국 균형 잡힌 정보 습득 방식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
세 번째는 NotebookLinkMaster LM입니다. 앞선 두 도구가 자료 추가에 좀 집중했다면 이건 관리의 편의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. 흥미로운 건 NotebookLM을 직접 열지 않고도요. 브라우저 사이드바에서 바로 새 노트를 만들거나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에 URL을 추가하고 또 기존 자료를 삭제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특히 여러 자료를 한 번에 선택해서 삭제하는 기능은 NotebookLM 자체 기능보다 더 편리하다고 기사에서는 그러네요.
네, 그 작업 흐름의 연속성 측면에서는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. 연구나 학습하다가 자꾸 다른 창으로 옮겨 다니는 것 자체가 사실 집중력을 좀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거든요. NotebookLM 외부에서 자료 정리가 가능하다는 건 아무래도 진행 중인 작업의 맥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죠. 다만 뭐 기사에서 언급된 검색 결과 페이지에서 바로 유튜브 링크 추가 같은 기능은 글쎄요, 사용자나 작업 종류에 따라서는 오히려 좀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모든 기능이 모든 사람에게 다 유용한 건 아니니까요.
그렇겠네요. 결국 이 세 가지 무료 Chrome 확장 프로그램은 NotebookLM 사용 경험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는 셈이군요. WebSync로 웹정보를 쉽게 가져오고 YouTube Link Automator로 영상 링크를 한 번에 추가하고 그리고 LinkMaster로 사이드바에서 편리하게 관리하고요. 뭐 필수는 아니겠지만 잘 활용하면 분명 정보 관리 효율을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살펴본 도구들은 NotebookLM이라는 특정 플랫폼의 사용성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. 여러분의 디지털 정보 활용 방식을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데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럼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? 오늘 이야기 나눈 이런 확장 프로그램들을 넘어서서요. 여러분 각자의 고유한 학습이나 연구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디지털 도구 활용법이나 작업 흐름은 무엇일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? 어쩌면 사소해 보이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그런 결정적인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.